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물점티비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아이디어적인, 정말 간단한데 굉장히 아이디어적이에요. 그리고 철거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무조건 제발 알아두셔야 되는 망치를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음? 망치? 우리가 흔하게 알고 있는 망치의 모양은 어떻죠? 못을 박을 수 있는 부분이 있죠. 그리고 못을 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가 있고요. 손잡이의 길이나 못을 빼는 부분의 길이, 앞쪽 헤드의 모양, 그거 세 가지 말고는 바뀌는 게 없죠. 흔하게 얘기하는 빠루망치. 이 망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범용으로 쓰입니다. 박기도 하고 빼기도 하지만 부수기도 하고 철거하기도 해요. 뜯어내기도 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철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쓰시는데 조금 불편해요. 뭔가를 뜯어내기에는 망치 자루가 짧아서 힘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빠루를 많이 써요. 자루가 긴, 무겁죠. 들고 막 낑낑 올라가야 됩니다. 천장 작업을 하려면. 석고 텍스 아시죠? 천장에 붙어있는 거, 하얀 거 있잖아요. 요렇게 지렁이처럼 모양이 막 돼 있어가지고 천장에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붙어있는 제품이 있거든요. 그 천장을 철거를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어우, 굉장히 짜증나고 굉장히 힘듭니다. 굉장히 하기 싫어요. 저희 외부에 지금 구멍 뚫리는 천장 있잖아요. <laughs> 그거 마저 뜯어내고 공사해야 되는데 하기 싫었어요. 그게 싫어서. 그 부분 철거를 뭔가 좀 이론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피스가 여섯 개 박혀 있거든요. 긴 면으로 세 개, 세 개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개 피스가 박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피스를 빼야 돼요. 여섯 개를 웽웽 다 빼죠. 그 다음에 떼내고 웽웽 떼내고. 자, 언제 일을 다 하죠? 철거인데? 맞아요. 그래서 보통 망치로 두들겨요. 빵빵 두들긴 다음에 구멍에다가 뜯어지죠. 그럼 거기다 손을 넣어서 으그적하고 뜯어냅니다. 그 다음에 다시 빠루 부분으로 피스를 탁탁 빼요. 걸어서 뜯어버리는 얘기거든요. 근데 뭐라 그랬죠? 망치는 구멍이 뚫려버린다 그랬죠? 그래서 보통 빠루로 빈 부분에 넣고 제껴요. 제낀 다음에 손을 넣고 으그적 뜯어내야 되는데 안 뜯어져요. 부서져 이게. 요렇게 해서 뜯어져야 되는데 부러져 가지고 남아버려요. 그럼 다시 뜯고 다시 뜯고. 이게 한두 장이면 상관이 없는데 보통 철거가 막 육십 평, 팔십 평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아이고 어깨 나가고요, 엘보 나가고 손목 나가고 목 아프고 난리가 납니다. 근데 이 제품은 아 정말 얘네가 일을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 게 간단한 아이디어 하나로 그 부분을 해결을 했어요. 자, 석고 텍스, 피스가 박혀 있다 그랬죠? 그 피스가 텍스를 물고 있는데 그 부분을 부수게 되면 정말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근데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피스 구멍이 있으면은 주위를 똥똥똥똥똥똥똥 때리거나 빠루로 피스를 잡아서 피스랑 같이 뜯지 않는 이상은 쉽지가 않아요.
자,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 제 실시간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렸던 제품인데요. 이 제품입니다. 망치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기존의 망치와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근데 한 가지가 굉장히 다릅니다. 요렇게 앞에가 십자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까지 알던 망치와는 전혀 다른 모양이죠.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뭔가를 부수기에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뭐가 좋냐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피스 주위를 부숴야 된다고. 그래서 뜯어야 된다고. 근데 얘는 피스 부분을 빵 때리면 피스가 여기 가운데 하나는 들어가겠죠. 그러면 한 방으로 그 피스 부위를 전부 다 부술 수가 있기 때문에 세 대만 때리면 텍스를 뜯을 수가 있어요. 굉장히 간단하게 반복 작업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시간 단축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집니다. 사실 이 제품의 할 말은 거기서 다예요. 철거는 단순하면 장땡인 거거든요. 힘 안 들고 단순하면 철거는 끝입니다. 힘이 안 든다, 일이 쉽다는 얘기죠. 빠르다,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두 개를 합치면 아유, 굉장히 행복한 얘기죠. 그거를 이 제품이 해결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을 보시면 요렇게 뭔가 조금 특이하게 생겼죠. 구비를 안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비교를 해드리면 요 부분이 일반 망치고요, 요 부분이 파쇄망치입니다. 각도가 달라요. 이렇게 되면 뭐가 좋냐면 피스를 뜯을 때 좋거든요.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피스를 이렇게 넣게 되면 아래쪽이 이렇게 떠요. 그래서 빼다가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발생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넣게 되면 거의 끝까지 들어가죠. 반복적으로 피스를 제거하기에 굉장히 용이하다는 얘기예요. 이 제품의 탄생 비화를 말씀드리게 되면, 회사는 제가 좋아하는 회사 헥토르거든요. 철거 현장에 피드백을 계속 받았대요. 철거 망치를 개발하려고 하는데 현장에 계속 가서 이 부분은 어떻게, 이 부분은 어떻게, 뒷부분은 어떻게 계속 피드백을 받아서 계속 시행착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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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짠! 만든 제품이라고 합니다. 헥토르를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 국내 망치는 안 좋다는 인식을 깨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는 회사잖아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듯이 헥토르는 자기 용도로 사용을 하다가 부러지면, 그렇죠, 이제 아시겠죠? 바꿔준다. 오늘 영상은 굉장히 간단한 영상이었는데 한번 알아보셔도 아니다, 철거하시는 분들은 꼭 한 번씩 사봐서 사용을 해보셔야 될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도 마무리 멘트는 할게요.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헥토르에서 나오는 파쇄망치, 철거망치를 소개를 해봐드렸는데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철물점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